그래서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하면서도 네가 갑자기 나타난 그 시점부터 그날 두 사람은 더 감추려던 비밀을 털어놓으며 먼저 정답을 맞추는 사람에게 단독 인터뷰를. 홍희주는 그냥 백사언 자체를 좋아하는 거니까. 팔 회 밝혀진 사언의 비밀, 진짜 백사언은 따로 있었다. 그가 원하는 건 홍희주의 백사언. 다 알면서 왜 나를 안 미워했어? 알려줘. 홍희주, 너를 미워할 수 있는 방법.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무거운 짐 같았던 사백육의 비밀을 털어놓고 사랑이 싹튼 희주와 사언은 짧은 평화를 찾는다. 그리고 이제라도 무뚝뚝한 표정과 말 속에 숨어있던 진심을 하나둘 털어놓았다. 그래서 이젠 비밀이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사언에겐 꽁꽁 숨기는 비밀이 하나 더 있었다. 혹시 들키면 희주가 떠날까 걱정하는 비밀이. 그래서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하면서도 그 사이에 불안 요소는 계속 존재했다. 그리고 납치범은 여전히 사언을 노리는 중. 그는 사언의 냄새까지 다 빼앗아올 거라며 잔뜩 벼르고 있었는데 이번 회차에 백사언이 친아들이 아니란 비밀이 밝혀진 걸로 보아 납치범이 그 싸패 기질 있는 친아들일지도. 희주는 백사언의 비밀을 얘기하는 납치범이 연락에 혼자라도 파헤쳐보고자 한다. 그 때문에 지상우를 만나기도 하는데 우연히 둘이 함께 있는 걸 목격한 백사언은 차를 뒤쫓고 지상우에게서 홍희주를 빼앗아 오듯이 차에서 내리게 만들었다. 그리고 희주에게 접근하지 말고 보육원 사건도 들쑤시지 말라 경고했다. 네가 갑자기 나타난 그 시점부터 협박, 납치, 폭발 그 모든 게 시작됐거든. 그게 과연 우연일까? 이후 사언은 왜 자신에게 물어보지 않고 지상우한테 물어봤냐며 희주의 결정을 납득할 수 없어하고 희주는 무서웠다 한다. 왜? 네가 모르는 백사언이 어떤 모습일지, 어떤 게 튀어나올지 무섭고 불안해. 무섭고 불안하고 도망치고 싶었던 적 많아요. 내가 사백육인 거 들킬까봐, 당신이 날 용서하지 않을까봐, 다신 날 안 보겠다고 할까봐. 그래서 무섭고 불안해요. 당신도 나처럼 들키기 싫은 걸 내가 알게 되면 도망쳐버릴까봐. 백사언은 무섭다는 말이 자신을 향한 것인 줄 오해할 뻔했지만 자신이 떠날까봐 무서웠단 의미였단 걸 알고 더 애틋해진다. 희주는 더 나아가 사언이 곁에 있어도 꿈일까봐 불안하기도 했다고 눈물을 보이는데 내가 이렇게 쉽게 행복해질 리가 없잖아. 이렇게 쉽게 사랑받을 리가 없잖아. 한 번도 그래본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래? 어떻게 해야 믿을래? 어떻게 해야 안 불안할까? 감추지 말고 다 보여줘요. 나는 뭐든 감당할 수 있어. 당신도 나 사백육인 거 알면서 안 버렸잖아. 우리 서로 밑바닥까지 다 보여주고 공평해져요. 만약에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네가 지금까지 알던 백사언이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고 해도, 내가 내 손으로 다 날려버린다고 해도 이거 하나만 기억해. 내가 이 세상에서 단 하나 남기고 싶은 백사언은 홍희주의 백사언이라는 거. 그날 두 사람은 더 감추려던 비밀을 털어놓으며 한층 더 가까워졌다. 희주는 백사언 안 버려. 사언은 자신의 얘기로 여론이 떠들썩해지자 기자들에게 협박범이 준 영상을 공유하며 무슨 의미인지 모르니 먼저 정답을 맞추는 사람에게 단독 인터뷰를 해주겠다 말한다. 그리고 그 뉴스를 본 주한 낚시터 아저씨가 그놈이 살아있다란 메시지를 전하는데 사실 이 아저씨가 백사언의 친부였다. 백위용의 아들이 되기 전 백사언은 조금 부족한 형편이긴 해도 늘 아버지에게 사랑받는 아들이었었는데 백장호가 손자의 싸패 기질을 알게 된 뒤 백사언을 손자로 인정하지 않아 죽이려 하면서 낚시터 아저씨의 아들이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이었다. 아저씨는 익명으로 메시지를 전하려 했지만 위치가 잡혀 그의 정체를 알게 된 사언은 복잡한 감정으로 친부를 만나러 간다. 그 사이 홍인아는 홍희주를 찾아가 자신이 아는 백사언의 비밀, 그가 친아들이 아니란 사실을 털어놓는데 그런 사실은 이제 희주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홍희주는 그냥 백사언 자체를 좋아하는 거니까. 그런데 홍희주의 백사언이 되고 싶다던 진짜 이름 대신 백사언으로 사는 그 남자는 폭발 사고에 휘말려 정신을 잃는다. 이것도 납치범과 공범들의 짓이겠지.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